유압 압착의 혁명, 초고속 압착 도구로 완벽한 배선을 경험하세요. 전기 유압식 플라이어의 끝판왕이라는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코투미 전기 유압식 플라이어 ZYM 칠십 씨 이사공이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일. 강력한 압착력. 이 제품은 구리와 알루미늄 터미널을 단숨에 압착할 수 있어 작업 효율이 급상승한다. 장점 이. 충전식 디자인. 무선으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 접근성이 뛰어나고 현장에서의 편리함을 더해준다. 장점 삼. 소형 크기. 컴팩트한 사이즈로 보관과 이동이 용이하며 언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다. 결론평 알려준다. 이 제품은 전기 작업에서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을 만큼 뛰어난 성능을 가지고 있다. 무조건 사야 된다. 전기와 유압의 조화를 이룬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씨엠 삼백 전기 유압 압착 펜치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일. 강력한 압착력. 칠십오 킬로뉴턴의 힘으로 구리와 알루미늄 터미널을 손쉽게 압착할 수 있다. 장점 이. 편리한 사용법. 충전식이라 코드 걱정 없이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어 작업 효율이 높아진다. 장점 삼. 내구성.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기에 다이도 오래 지속될 것 같아 믿음이 간다. 결론평 알려준다. 이 제품은 실제로 사용해보니 매우 만족스럽고 디아이와이나 작업 현장에서 큰 도움이 될 만한 도구다. 무조건 사야 된다. DIY 마니아들을 위한 필수 아이템을 소개할게요. 바로 템프스 데티르의 유압 클램프입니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가보죠. 장점 일. 강력한 압착력. 이 유압 압착 도구는 십 톤의 힘으로 케이블이나 배선 작업 시 안정감 있게 압착해줍니다. 장점 이. 다양성. 사 밀리미터 제곱부터 칠십 밀리미터 제곱까지 다양한 사이즈를 지원해 여러 작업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장점 삼. 편리한 사용법. 무선이라 이동이 자유롭고 가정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결론적으로 이 제품은 가정용으로 딱 적합하고 선물용으로도 괜찮은 선택입니다. 꼭 한번 써보세요.